하십니까? 오늘은 4차 산업 혁명 어떻게 대응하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우리나라 전체 일자리의 37.6%는 컴퓨터로 대체될 위험이 높은 직업에 해당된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어, 컴퓨터에 의해서 대체될 위험이 높은 직업에 종사하는 우려되는 취약계층은 남성, 생산기능직, 저학력자, 비정규직으로 요약이 되고, 어, 전공별로는 사회계열, 인문계열이 특히 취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지역별로는 컴퓨터, 그에 의해서 대체될 그런 일자리 충격이 다르게 나타났는데 세종, 서울이 비교적 안전하고 그 다음에 제조업 비율이 높은 울산이 우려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 지역보다는 도시 지역의 충격이 크고 그러나 농촌 지역은 인구 감소 때문에 지역이 전반적으로 쇠퇴하는 그런 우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산, 울산, 경상도, 그 다음에 경부축선상의 지역이 어, 수도권 주변 지역 이러한 지역들이 어, 컴퓨터 대체 고위험 직종 률이 높은 특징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사차 어, 산업 혁명의 어, 정부 차원에서의 대응 전략은 어떻게 에, 모색을 할수 있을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부처별 칸막이를 넘는 미, 미래 대응 거버넌스 체력의 구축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비트코인, 메타버스 등 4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융합이나 통섭형의 문제들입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도 이것이 i c t 기술인지 아니면 금융의 문제인지, 어, 이것을 명확하게 이렇게 나누는, 나누기가 굉장히 까다롭고요. 메타버스의 경우는 정말로 이것은, 어, 여러 복합적인 그런 성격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그 사이버와 현실세계의 융합이니까 모든 문제가 다 어, 걸쳐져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정부 조직은 기능별 조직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정부가 각각의 기능을 하도록, 그리고 칸막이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방식으로는 새로 그 기술혁신에 따라서 등장하는 문제들에 대응하기가 어렵고, 어, 정부 조직을 어, 매트릭스 조직, 조, 어, 네트워크 조직으로 이렇게 종행으로, 어, 그리고 서로 연결되고, 어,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정부 조직의 혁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미래 의제 중심의 사회적 대타협 추진이 필요합니다. 정파와 계층을 뛰어넘는 미래 의제, 특히 이제 사차 산업 산업혁명의 몰고올 여러 가지 그 변화와 그 변화에 따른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사회적 대화, 사회적 대타협 이 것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혁신으로 이익을 보는 조직 집단 계층과 손해를 보는 조직 집단 계층 간의 공정한 비용 분담과 그리고 정부와 사회의 역할, 이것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흔히 이제 을과 을의 싸움으로 끝나버리는 여러 가지 사회적 갈등을 어떻게 하면 창의와 혁신을 담보하는 방향으로 정부가 이것을 선제적으로 조정해 나갈 것인지 어, 그것이 이제 어, 의지의 중심의 사회적 대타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세 번째로는 어, 기술혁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유비쿼터스의 국가 인재 양성 플랫폼 재구축입니다. 어, 기술혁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결국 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새로운 사회가 요구하는 지식과 기술과 숙련과 능력을 갖춰야 유연한 변화도 가능하고 적응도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학년기에 공부를 하고 근로기에 근로를 하고 이렇게 인생의 단계가 나눠지는 것이 아니고 인생의 모든 그 단계에서 평생 학습이죠. 학습이 가능하도록 언제 어느 곳에 어떤 나이다 라이, 나이라 하더라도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학습 국가 학습 체계를 어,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아 그걸 하기 위해서는 사전 학습 인정제나 자격의 효용성 강화, 학력 중심에서 능력 중심으로의 전환, 학습권 보장 이러한 것 제도적인 어, 혁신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 학위를 따기 위해서는 학교 교육을 받아야 되는 아 그리고 다른 곳에서 학습한 학습 성과는 인정을 못 받는 굉장히 학교 중심의 사회죠. 그래서 학습을 인터넷을 통해서 했든 유튜브를 통해서 했든 어디서 학습을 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대학 졸업 수준의 능력을 갖고 있다면 학위가 부여가 될수 있도록 이것을 굉장히 전향적이고 선제적으로 그러한 학습 학력 인정체제, 능력 인정체제를 갖춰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능력을 키우는 것은 꼭그 학교나 교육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경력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일을 통한 학습, 이런 것도 어떻게 하면 인정을 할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일과 학습과 자격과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통합이 될수 있도록 그리고 학습 기회를 어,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 인터넷 학습 자료 같은 것들을 굉장히 충실하게 만들고, 어, 국민 누구나 원하는 학습을 어, 아무 때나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할수 있게끔 어, 그러한 체제를 하루속히 만들어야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창업 활성화 여건 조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어, 4차 산업혁명에 여러 가지 기회들이 많은데, 어, 우리나라는 규제 때문에, 어, 그러한 일자리, 창업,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벽에 가로막혀 있는 경우가 많죠. 타다의 경우도 그랬고, 여러 가지 그 스타트업들이 어, 기존 제도라든지 규제에 발이 묶여서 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를 어, 굉장히 많이 보게 되는데, 어, 모든 규제를 원칙적으로 네가티브 방식으로 전환을 해서, 어, 금지되는 행위 위에는 어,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 필요가 있겠고요. 또한 창업 교육이나 창업 지원을 통해서, 어, 초등학교 단계부터 경제 교육, 창업과 교육을 확대하고, 어, 모든, 어, 국민들이, 어, 창업을 할수 있게끔. 지금, 뭐, 엔잡너라든지, 파이어족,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 어, 화두로 등장을 하는데, 하나의 직업에서 평생 그 소득 활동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시대가 됐기 때문에 국민 누구나, 어, 동시에 여러 직업을 가질 수 있고 또 소득을 곳곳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시대로 전환이 되는 거죠. 그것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각자가 사업가가 될수 있게끔, 어, 사업적인 관점을 어려서부터 교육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회 안전망 강화를 통해서 포용적 성장을 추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술, 기술혁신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는 취약계층들은 발생이 될수 있는 거고요. 그랬을 때그 사회 안전망을 통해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확신을 국민들에게 심어주는 것이 변화를 촉진하는 하나의 길이 될것 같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과 학습과 복지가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로 통합될 수 있게끔. 그리고 양보와 타협이, 어, 변한 끝으로 내몰리는 것이 아니라 양보와 타협을 통해서, 어, 새로운 성장의 발판을, 디딤돌을 마련하고, 어, 그래서, 어, 다 같이 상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회 안전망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의 활력을 제고하기 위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역 소멸, 뭐 인구 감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그 지역의 인구를 증가시키고 활력을 제고시킬 것인가. 이것은 계속해서 화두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인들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어, 첫 번째로 이제 교육 훈련을 우리가 학위를 따는 것, 대학을 졸업하는 것 이런 관점이 아니고 역량을 어떻게 하면 키울 것인가 관점으로 어, 관점을 바꿔야 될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컴퓨터를 활용하는 것 이것이 업무 생산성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어, 컴퓨터가 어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 컴퓨터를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과 또 하나는 컴퓨터가 할수 없는 일을 내가 어, 거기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 이두 가지 관점을 가져야 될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졸업장 중심에서 그 역량 중심으로 진학, 진로, 교육 훈련을 선택해서 끊임없이 학습하고 능력을 키우고 어, 불확실한 미래에 대응하는 그러한 관점 전략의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는 필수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지금 어, 구경수 사회는 이제 이미 지나간 것 같고요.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는 컴퓨터를 잘 다루기 위해서는 컴퓨터에게 명령할 수 있는 언어 프로그래밍을 음, 할수 할 있어야 되고요. 어, 파이썬이나 R과 같은 그러한 어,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어, 초등학교부터 어, 이러한 코딩 교육, 프로그래밍 교육을 어, 해야 될것 같고요. 지금 이미 졸업하신 국민들도 어, 이러한 어, 프로그래밍 공부는 어, 지금이라도 해야 되지 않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앞으로의 미래 사회는 단선형 사회가 아니고 다선형 사회라는 거죠. 학령기, 근로기, 은퇴기로 우리가 삶의 단계를 구분을 했었는데 미래 사회에서는 나이와 무관하게 이세 가지 상태가 수시로 어, 인생에서 찾아올게 될 거라는 거죠. 평생 직장이 사라지고 어, 한 직장에서 그만두게 되면 다시 공부를 하고. 어, 짧은 은퇴기를 갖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재취업을 하고 근로기도 또 넘어가고. 그래서 학년기 근로기 은퇴기가 계속 뒤섞이면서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것이고 어, 개인들은 일과 학습과 여가에 대해서 균형 잡힌 자기 관리와 태도를 갖고 내가 어떤 그직 포지션이 주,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업 잡이죠. 어떤 일을 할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 어, 거기서 그러한 관점에서 전문성을 키우고 자기주도 학습을 할수 있는 태도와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자산을 축적하는 관점, 그래서 사업과 관점으로 어, 관점을 바꿔야 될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산 그러면 금융자산이나 부동산 자산만을 생각하는데, 그것 이외에 지식자산, 인적자산, 능력자산, 감성자산 어, 이러한 자산들을 충분히 갖추는 것 그것도 어, 굉장한 그, 그 소득을 창출하는 능력이 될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일자리는 특정 회사에 전속되어 일하는 정규직 일자리는 줄어들고 어, 신규 일자리의 상당 부분은 플랫폼 노동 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뭐 배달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플랫폼 노동이 뭐 택시도 그렇고요 일상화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러한 시대에는 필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어떤 것을 할수 있느냐, 사회가 필요한 능력을 제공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그 능력을 내가 축적하는 것 그것이 나의 자산이고 나의 이제 소득의 기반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 개인은 이제 사업가 관점으로 어떻게 내가 자산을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것인가 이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중요한 능력과 미래 중요한 능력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전문가들한테 이제 그 설문을 통해서 찾아봤는데 6번. 문제 해결 능력이 현재에도 중요하고 미래에도 중요하다. 그다음에 어, 현재 중요성은 좀 낮지만 미래에 중요한 능력. 14번. 어, 어, 직무 수행 능력이죠. 각 분야 직업에서 필요한 특정한 직무 능력. 9번. 대인관계 능력, 그다음에 4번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10번 정보 능력, 컴퓨터 활용 능력이죠. 아, 현재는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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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중요성, 아, 미래 중요성은 아, 여기는 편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말이 꼬였다. 다시 그냥 해도 되죠? 네? 네. 그냥 해도 되죠. 네, 나중에 편집해 아 그러면 아, 앞으로 그 필요한 중요한 능력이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도 중요하고 미래에도 중요한 능력은 아, 문제해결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고력, 문제 처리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도 중요하고 미래에도 중요한 능력이고요. 현재 중요성은 어, 낮지만 아, 약간 높지만 미래에 중요한 능력은 1번 인지 능력입니다. 그래서 인지적 유연성 창의성, 논리적 추론, 문제 감지, 수학적 추론, 시각화 이런 능력들이 미래에 중요하고요. 2번. 정의적 능력. 자아 개념, 가치관, 태도, 흥미, 책임. 그래서 어 어떤 인성과 같은 이제 그런 능력이 미래에 어 중요한 능력으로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직업이 이제 보케이션에서 프로페션 시대로 이제 전환이 된다는 거죠. 보케이션이라고 하면, 어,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소명. 그래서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주어진다라는 관점이죠. 그러나 프로페션은, 어, 전문가 사회죠. 내가 어떤 것을 할수 있느냐. 그래서 그 능력을 내가 키우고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어, 앞으로 미래 사회는 분과학문 중심의 인재는, 어, 줄어들고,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융합형, 통섭형 인재가 각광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은 지식과 능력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시너지를 높여서 전문가로 성장하는 것을 지향을 하고 사회가 요구하는 서비스를 내가 제공할 수 있는가의 관점에서 끊임없이 능력을 개발하고 그거를 위해서 자기주도적 학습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인재가 어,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